안녕하세요. 무지개 모버실이 끝나서 아이스크림 모버실을 들고 오고 체리가 좋은 채영입니다. 민초 호요! 아니, 내 취향을 왜 마음대로 정해? 민초 호야! 알려줘. 나는 민초가 맛있지 않은 이유는 하나도 모르겠지만. 그런 맛 안 나거든요? 민초는 민트의 시원한 향과 초코의 달달한 향이 합쳐져서 느끼하지 않은 초코를 먹는 느낌이라고요. 말이 그렇다는 거지. 휴, 잠시 휴전. 지인 안녕. <laughs> 왜 그래? 응. <laughs> 그런데 잠시 휴전했어. <laughs> 유리말이 맞아. 취존해줘야지. 내가 너 민초 싫어한다고 민초 좋아하라고 강요하면 어떻겠어? 기분 싫겠지. 상대방 기분도 생각해보고 말해주면 좋겠어. 아니, 난 채소 중 오이만 싫어해. 야, 취존 안 해줘? 오이랑 민초 같은 음식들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라 너랑 나랑 입맛이 다를 수도 있지. 그리고 이런 걸로 반박을 해? 이때까지 너랑 반모했던 내가 바보네. 차단, 저격, 신고, 반박이세요. 옷자락 더러워질 것 같으면 제가 잡아드릴게요. 악플러님, 선풀 다는 거 멋지세요. 손 예쁘고 액계 잘 만든다고요? 무연공이긴 하지만 감사합니다. 제가 착하고 액계를 잘 만든다고요? 이것도 무연공이긴 하지만 감사합니다.
저한테 도라지 주신다고요? 미리 감사해요. 집 주소 알려드릴까요? 악플러 농락 성공! 마법사? 채팅색은 또 왜 이래? 저기 마법사 있잖아. 너한테는 안 보여? 머리에 별이 보인 것 같은데 저 짝퉁 마법사는 또 뭐고? 안녕하세요. 잠깐 쓰러졌던 채영입니다. 뭔 소리예요? 저 어제 버실 올렸고 이거 무연공이에요. 그런데 제가 소장하고 있는 무연공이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그런 중요한 법이 있었으면 제가 알았겠죠. 몰카하지 마세요. 잠만? 오늘 날짜 며칠인가요? 1년 미래로 왔잖아? 여러분들, 제가 과거에서 왔는데 마법사 친구 소개해드릴게요. 대신 여러분들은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마법사가 내가 잠꼬대 요란하게 한 설정으로 한 거야? 이 엉터리 마법사가 어디서? 우리가 어리다고? 열받아서 말 놓는다. 넌 몇 살이나 되는데? 그리고 라떼가 아니고 라떼인데 꼰대짓 하지 말고 맞춤법 공부나 하고 오지. 3000살이라고 뻥튀기 잘 튀기시네. 설명하자면 뻥친다는 뜻. 그리고 그런 짓 하는 맞는 너희 세대가 이상한 거고 그 와중에 맞춤법 거슬리네. 포인트가 아니라 포인트라고. 에휴. 꼰대 마법사야, 미리 잘 가.
혼잣말 한 거 아니야. 꼰대 마법사랑 얘기했어. 그런데 다른 사람한테는 안 보여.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없는 게 아니라 시청자분들이 눈팅하시는 거야. 시청자 수 봐. 눈팅이라도 해주시는 시청자분들한테 나는 감사한데? 그리고 꼰대 마법사가 있다는 건 캣폰도 보내줄 수 있어. 보내줄까? 고치자가 생긴 건 사실이지만 떡락이라니? 난 배움을 하나 얻어가는 거야. 내가 무엇이 부족해서 고치자가 생겼는지. 그리고 너는 유튜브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잘도 떡상하겠다. 이때까지 말을 친절하게 해줬으면 알아들어. 내가 무시하지 말라고 하는 말을 돌려 말한 거랑 똑같은 말이잖아. 난 3번 이상은 안 참아. 그리고 대전에 너가 망상가라고 올린다고? 허위사실 유포로 저격 신고할게. 그리고 내 유튜브 계정 퍼뜨린다고? 그것도 저작권법 위반으로 저격 신고할게. 법정에서 봐. 체리분들? 안 들어오시네요. 영상을 볼 체리분들을 위해 제가 폭업을 하다 편태기가 또 와서 편집기가 손에 안 들어옵니다. 노력해야죠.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찐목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리가 정답 쓰기채 입덕했다 해서 이번 영상은 정답 쓰기채로 가져왔어요. 다른 폰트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 스포하자면 정답 쓰기채는 아닙니다. 그 대사 내 건데. 그나저나 지금 밤이네요. 다음날에 실시간 킬게요. 안녕하세요. 체리가 좋은 채영입니다. 오늘은 학교 갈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학교를 일찍 가는 분들도 계셔서 장반나님밖에 안 들어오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장이신가요? 저희 반에도 반장이 있는데. <laughs> 저희 반장은 완전 뻔뻔해요. 자기는 집에 가서 다 할 거면서 우리가 한 별것도 아닌 짓 잡아내서 반성문 쓰고 교무실 가고 반청소하게 하고요. 걔 멍청해서 이런 거 못 봐요.
나반장 재수없음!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나반장이 어이없다고 생각하는 채영입니다. 실시간 꺼요.